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스타입니다. 오늘은 진짜 여러분들이랑 편하게 수다 떨고 싶어서 카메라 켰어요. <laughs> 메이크업 주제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정했고요. 좀 편하게 진짜 친구랑 좀 수다 떨면서 하는 느낌으로, 사실 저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겟레디 윗미죠. 겟레디 윗미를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아, 일단은 아, 오늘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제가 요즘에 필라테스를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운동에 진짜 소질이 없어요. 그리고 싫어하고 제대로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필라테스를 일단은 일 대일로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힘드네요. 오늘은 옆구리 운동을 엄청 열심히 했더니 지금 숨 쉴 때마다 옆구리가 아파. 하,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구달 패드예요. 어, 나 많이 썼다. 다른 거랑 번갈아 가면서 쓴다고 쓰긴 했는데 몇 주 안 됐는데 벌써 이만큼 썼어요. 굉장히 산뜻하게 쓰기 좋고 여름까지도 굉장히 좋아할 만한 패드라고 생각해요. 추천해요. 그 다음 토너는 요거 키엘 카렌듈라 토너예요. 이게 여기에 이렇게 꽃잎이 들어있는 게 엄청 신기해. 제가 키엘에서 예전에 그 크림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키엘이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잖아요. 근데 저는 불호였어요. 왜냐면 그 유명한 수분크림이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어, 키엘도 워낙 매니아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아, 나도 잘 맞으면 좋을 텐데 하고 아쉬워했었는데 작년에 이 키엘 카렌듈라 라인 써봤는데 잘 맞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이번에 또 토너 보내주셔서 쓰고 있는데 역시나 잘 맞아요. 예전에 이제 친하게 지내는 삼십 대로 넘어간 언니들이 맨날 그랬거든요. 너 삼십 대 되면 제일 후회하는 게 돈 열심히 안 모은 거랑 그 운동 열심히 안 한 거, 뭐 연애 열심히 안 해본 거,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제 운동 열심히 안 한 거를 제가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죠. 미리미리 했어야 되는데 이제 와서 하려고 하니까 옛날만큼 체력도 좀 부족하고 아, 뒤늦게 힘들어요. 그래도 한번 시작한 거 올해 저의 목표 중에 하나가 꾸준히 일 년 내내 필라테스를 일단은 마음에 들어서 꼭 하고 싶은데 꾸준히 그게 아니더라도 운동 하나는 계속 하는 게 저의 목표예요. 아, 이제라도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프리랜서라서 그 컨디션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일에 곧바로 지장이 와요. 그러니까 저는 음 약간 제 스스로의 의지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냥 늘어지려면 한없이 늘어질 수도 있고 누가 잡아주는 사람이 없고 몇 시까지 출근해야 하는 이런 압박이 없다 보니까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그래서 굶어 죽기 딱 좋은 그런 직업이죠. <laughs> 열심히 하는 만큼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보람도 많이 얻을 수 있지만 열심히 안 하면 도태되는 그런 직업이다 보니까 특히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면은 하루 이틀 뭐 며칠을 그냥 날리게 되니까 스스로도 힘들고 일에도 너무 지장이 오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작년에 좀 깨달았어요. 그래서 아 정말 건강관리 좀 해야겠다 싶어서 영양제 같은 것도 열심히 챙겨 먹고 그러고 있어요. 그랬더니 조금 체력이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크림을 발라줄게요. 크림은 요거 토니모리. 제가 지난달에 출근 메이크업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꾸준히 잘 쓰고 있어요. 굉장히 순하고 산뜻한 크림이어서, 그리고 이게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제가 쓰는 거는 딱 기본이고 이거보다 좀 더 라이트한 지성용도 있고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무게감이 있는 건성용 크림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성용 크림은 저희 아빠 드렸는데 아빠가 너무 잘 쓰고 계시더라고요. 요 크림은 꾸준히 잘 바닥까지 잘 긁어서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줄 건데요. 아 맞다. 저 얼마 전에 선스틱을 테스트를 해보다가 여기 눈까지 발랐더니 여기 눈에 다 일어나고 붓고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엄청 고생했어요. 지금 그나마 많이 나아졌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다이어트 영상 있죠? 그것도 자세히 보면은 제 눈 앞머리가 여기가 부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약간 이렇게 살짝 여기 양쪽 다. 그래서 그거 복구하는데 열흘 걸린 것 같아요. 지금은 거의 완전히 회복했어요. 진짜 아, 난 내 얼굴에서 눈 말곤 볼 게 없는데 <laughs> 아, 눈이 부으니까 진짜 엄청 못생겼더라고요. 속상했어요. 그래서 그 선스틱은 소개해드리지 않는 걸로 했고요. 선스틱은 근데 찾아보니까 제가 좀 바보 같았더라고요. 선스틱이 눈가에는 바르지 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전 몰랐어요. 타기 싫은 마음에 욕심내서 듬뿍듬뿍 바르다가 망했어요. 머리를 지금 좀 말려줬고요. 이제 그러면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갈게요. 먼저 요거 비디비치에서 스킨 일루미네이션이라는 어, 이거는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해야겠죠? 이거인데요. 이거 제가 재작년인가? 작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나? 백화점 갔다가 그냥 충동 구매하게 된 제품이었었거든요. 이렇게 좀 핑크빛이 나는 건데 일루미네이션이 빛, 빛난다, 뭐 광 이런 거잖아요. 그냥 바르는 것보다 이거를 딱 하고 바르고 파데를 얹었을 때 속까지 좀 차오르는 그런 느낌이 난달까요? 그리고 뭐 파운데이션 자꾸 뜬다, 이거 커버력 되게 좋은데 좀 건조한 게 아쉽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거 좀 수분 프라이머 이런 거 좀 바르고 해보시는 거 괜찮을 거예요. 요거를 제가 발라줬어요. 아, 요즘 이상하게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이상하게 계속 건조하더라고요. 피부가 되게 속건조가 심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집이 좀 건조해서 그런지 아니면 제가 커피를 못 끊어서인지. <laughs> 그 다음에요, 요거 발라줄게요. 이거 에이지 트웬티스, 이거 견미리 팩트로 유명하죠? 이거 이십일 호구 발라볼게요. 그 커피 얘기 나와서 말인데요. 그 얼마 전에, 아, 한 몇 주 전이다. 좀 됐다. 한 달 됐나? 나 혼자 산다를 보는데 거기에서 그런 말이 나왔어요. 그 기안 팔사님이 사무실을 차려서 직원들이 생겼고 사장님이 되셨어요. 근데 자기가 그 게을러져서 출근을 안 할까봐 집에다가 일부러 생수를 안 사다 놓은대요. 그 사람들이 왜 그러냐니까 사무실에만 물을 둬서 내가 딱 일어나면 당연히 물을 엄청 마시고 싶잖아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기 위해 강제로 출근을 하게끔. 근데 저는 그 말을 보고 되게 공감했거든요. 근데 거기 <laughs> 패널분들은 이해 못 하시더라고요. 아니 뭐 물 때문에 그렇냐, 출근을 안 하... 물 정도로 뭐 그 정도로 뭐 의지력이 없냐 얘기가 나왔는데, 저도 제가 사무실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사무실 하면 되게 거창한 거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요즘에 공유 사무실이라고 해서 어, 사무실을 쉐어해서 조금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공유 사무실을 이용 중이에요. 작년 십일월부터 아마 브이로그에서도 제가 사무실 출근하는 게 몇 번 나왔을 텐데 어, 요즘에는 제가 용산으로 이사를 하면서 사무실을 어, 그전에는 역삼에 있었고 이번에는 을지로로 제가 옮겼거든요. 어, 을지로에서 저를 보신다면 아는 척 해주세요. 커피 마셔요. <laughs> 아무튼 제가 근데 저희 사무실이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사 오면서 제가 너무 커피 덕후니까 전 일어나면 무조건 커피 마셔야 되고 커피 하루에 두 잔 마시거든요. 근데 커피 머신을 왜 안 사냐 친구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부러 안 사요. 왜냐면 제가 커피 머신까지 집에 두면은 진짜 어, 뭐랄까 커피 마시고 싶은 욕구가 다 해소가 돼서 출근을 안 할까봐. <laughs> 이게 누가 보면은 되게 그 정도로 의지력이 없냐 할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아침잠이 많고 그래서 그냥 저만의 약간 장치를 둔 거죠. 커피를 마실 겸 일할 겸 억지로 아침에 좀 출근을 하게 하는. 이게 프리랜서가 뭐 남들은 평일에 쉬니까 되게 좋겠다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대신 이제 그러니까 일이 있으면 주말이건 평일이건 일을 하는 거고 일이 없으면 평일이건 주말이건 쉬는 거라서 아이고 되게 스케줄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도 저, 저 되게 스케줄 관리 좀 못해서 막 일 밀려서 허겁지겁 벼락치기식으로 하고 그랬던 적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낮과 밤 바뀌는 거, 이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죠. 근데 낮과 밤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그게 본인에게 잘 맞으면. 근데 저는 안 맞더라고요. 저는 낮과 밤이 바뀌면 사람이 되게 축 처진다고 해야 되나? 왜 해를 못 보면 우울해진다 그러잖아요. 근데 저, 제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좀 그런 거 있어. 왜 여러분 그 스무 살 때 술 한창 엄청 많이 마시잖아요. 안 마셨다고요? 전 마셨어요. <laughs> 왜 가끔 막 밤새 놀잖아요. 그럼 밤새서 놀았어 내가. 그리고 술집에서 나왔어. 근데 새벽 여섯 시예요. 근데 그때 나는 막 완전 꾀재재한 몰골로 막 술에 취해서 나왔는데 사람들은 막 새벽부터 새벽버스 다니고 막 환경미화원 아저씨분들 막 일하시고 막 이런 걸 보면은 아, 이거를 뭐라고 해야 할까? 내 자신이 되게 한심하면서 아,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좀 뒤처지는 그런 느낌이 들 때 있지 않으세요? 근데 제가 낮과 밤이 바뀌면 제가 똑같이 그 기분을 느끼더라고요. 막 나는 막 한 시, 두 시에 일어나서 나갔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미 퇴근하기 몇 시, 몇 시간 안 남았죠. 막 그럴 때 그냥 그 사람들과 나의 시계가 다를 뿐인데도 저는 그냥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뭐 운동도 아홉 시, 열 시 이때 오전에 무조건 잡아요. 좀 하루를 길게 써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많이 부족하긴 한데 자기 관리가 안 되면 힘들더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호캉스 갔다 왔어요. <laughs> 친한 언니랑 갔다 왔는데 어, 이박 삼 일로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그 호텔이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었는데 강원도 정선에 있거든요. 진짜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그냥 딱 숲속에 그 리조트만 있어요. 근데 그 보통은 서울에서 호캉스를 하게 되면은 뭐 이렇게 푹 쉬는 이런 거가 있는데, 그러니까 강원도나 부산이나 이런 데를 놀러 가게 되면 아, 밖에, 바깥에 나가서 관광도 하고 와서 쉬고 이런 걸 택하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오히려 더 피곤할 때가 있지 않으세요? 내가 쉬러 놀러 가는 여행인데 막 여행 계획 짜고 막 맛집 뭐 유명한 데 다 가봐야 될 것 같고 블로그 엄청 찾고 이러다 보면은 가기도 전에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에 그런 감정을 많이 느끼던 차에 이번에 호캉스를 갔는데 거기가 완전 숲속에 아무것도 할 게 없고 그 리조트 안에서만 쉴 수 있게 그 리조트 안에 뭐 수영장, 야외 스파, 뭐 요가 클래스, 명상 클래스, 그리고 안에 식당 다 있고 도서관 있고 그리고 무슨 대형 스피커? 그런 거 설치해서 음악 감상할 수도 있게 하고 밤에는 별 볼 수 있게 테라스도 해놓고 그냥 그 안에서 완전 힐링할 수 있게 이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가봤는데 너무 좋았어요. 딱 처음에는 제가 워낙 도시에 익숙해져서 좀 아, 너무 심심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바로 적응했어요. 물론 거기 가서도 조금 일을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정도 편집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나머지 시간은 진짜 딱 그 쉼에 집중해서 쉬고 올 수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약간 난 도시가 좀 떠나고 싶다, 난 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리조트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랑 언니랑 진짜 만족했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그 리조트를 적어놓을게요. 이렇게 말하니까 협찬 같나? <laughs> 갑자기 또 소심해졌어요. 제 돈 내고 갔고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주변 지인한테도 추천을 하고 있어요. 눈썹 그릴 때는 말을 못하겠어요. 뭔가 집중해서 지금 슈에무라 하드 포뮬러로 눈썹을 그려줬고 이거는 클리오 브로우 마스카라. 아, 뿌염해야 되는데 진짜 저는 평생을 갈색 머리로 살 예정이기 때문에 뿌염은 제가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거예요. <laughs> 진짜 거창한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한 두 달? 두 달 버티면 좀 많이 버틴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좀 머리가 많이 자라서 다음 주쯤에 아, 뿌염을 하러 가야 되겠어. 그리고 섀도우를 할 건데요. 섀도우는 진짜 오랜만에 저 이거 써보려고요. 에뛰드하우스 피치팜. 제가 얼마 전에 제 친구를 만났는데 제 친구가 제 영상을 다 꾸준히 챙겨봐주고 있어요. 근데 그 친구가 딱 그러더라고요. 야, 너는 영상에서 광고 제품이 도대체 몇 가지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당황을 해서 어? 그거 그 더보기란에 무조건 광고 제품을 표시하게 되어 있다. 여기를 보면은 내가 이 영상에서는 협찬을 안 했고 이 영상에서는 마스크팩만 광고고 나머지는 다 내가 쓰는 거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친구가 몰랐다고. 왜냐면 너가 매 영상마다 거의 다른 제품을 몇 가지 제외하고는 거의 다른 제품을 쓰니까 그게 다 광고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 물론 제가 많이 손이 가는 제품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좀 신상 제품을 많이 접하고 싶으실 것 같아서 그래서 최대한 좀 신경을 써서 제가 선물을 받았던 것도 쓰고 그리고 제가 사보고 싶었던 거 제가 구입해서 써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제품을 바꿨는데 아, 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요 에뛰드하우스 피치팜, 이거는 나온 지 꽤 됐죠. 작년 이맘때쯤 나왔는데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서 아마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아, 저도 이 섀도우 진짜 좋아해가지고 오랜만에 발라볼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거 컬러들이 다 요즘 딱 꺼내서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갖고 계신 분들 오랜만에 요즘 계절에 딱 써보시면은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 구성이어서 영상에서도 자주 소개를 해드렸고 주변 지인들한테도 섀도우 추천할 때 딱 요거 팔레트 많이 영업을 했었죠. 음, 요런 느낌. 딱 요거 하나만 발라도 예쁘죠? 요렇게 헉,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색조야. 그 다음에요. 요거 이 첫 번째 컬러를 요 굉장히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맨날 영상, 다음 영상을 뭘 찍을지가 되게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지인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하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좀 있잖아요. 저 혼자 생각을 하는 데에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어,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여쭤보려고 해요. 그 제가 깜짝 이벤트로 어, 요 영상 밑에 댓글로 제, 제가 했으면 하는 영상, 요청 영상 딱 한 가지 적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여러분 많이 적지 마세요. 많이 적지 마세요. 여러분들 시간이 되게 아까우니까 요청 영상 하나랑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딱 요 두 줄만 적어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세 분에게 윤스타 박스를 보내드릴게요. 윤스타 박스가 뭐냐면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거 다 넣어서 드릴 거예요. <laughs> 어, 그냥 아, 뭐 화장품 기본적으로 뭐 여러분 뭐 한두 가지 제가 드리려고 이벤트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은 너무 소중한데 제가 한 그냥 박스에 가득 채워 넣을 수 있을 만큼 아주 아주 낭낭하게 한 일 년 정도는 화장품 걱정 없게 아주 가득 담아서 보내드릴게요. 저 어제 차 긁었잖아요. 아, 진짜 너무 대박 속상해요. 다행히 남의 차를 긁은 게 아니라 너무 다행인데 저 혼자 제가 주차가, 주차를 제가 잘 해뒀어요. 근데 제 차 앞에 어떤 차가 공간이 없어서 불법 주차를 해놓으신 거예요. 근데 그게 공간이 약간 어떻게 잘하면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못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고 뭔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일단은 제가 노력을 했는데 이 차를 피해서 제가 못 빠져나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차주분께 전화를 했어요. 아, 혹시 차 좀 빼주실 수 있냐 그랬더니 아, 제가 이미 회사에 출근을 했다. 제가 여러 번 그 자리에 댔는데 다른 분들은 충분히 나가시던데 문제가 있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순간 좀 민망해져서 아, 알겠다. 뭐 회사라고 하시니까 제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알겠다라고 하고 막 이리저리 그래 나 할 수 있어 막 내가 주차 실력이 부족해서야 막 이러면서 했는데 결국 제 차를 긁었죠. 하, 결국 어떻게 저렇게 저 어떻게 해서 차는 뺐거든요. 차는 빼서 잘 나가긴 했는데 아 진짜 차를 긁었죠. 그래서 심하게 긁은 건 아닌데 페인트가 까지고 막 그래서 수리를 해야 할 것 같기는 해요. 음 진짜 아 너무 속상해요 진짜. 뭐 이렇게 뭐 주차 실력이 느는 거겠죠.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사람 안 다친 게 어디고 남의 차 안 긁은 게 어디예요. 남의 차 긁었으면 진짜 민폐 민폐 그런 민폐가 없죠 막. 아 끔찍해. 그냥 제 차를 스스로 <laughs> 한 게 진짜 다행이에요. 그리고 눈 스머징을 해줄게요. 요 끝에 컬러를 묻혀서 언더 삼각존도 그리고 애교살 글리터는 이거 홀리카 홀리카 제품 사용해줄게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게 글리터 입자가 큰 게 좀 있어서 그 입자가 이렇게 뭉쳐서 되지 않게 그것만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는 요거 키스미 제품이에요. 이렇게 언더까지 해줬어요. 음, 마음에 든다. 그 다음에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 볼터치는 아, 뭘로 할까요? 볼터치 저 이거 써보고 싶은데 이거 색깔이 좀 안 맞으려나? 요거 아워글래스 제품인데요. 이게 요렇게 굉장히 예쁜 마블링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딱 섞는 건데 일단은 한번 발라볼게요. 발라보고 싶으니까. 어, 보기만 해도 진짜 예뻐. 살짝 핑크 느낌이 올라올 것 같은데 헉, 이쁘다. 저는 이렇게 마블링이 되어 있길래 막 너무 부담스럽게 펄이 올라오면 어떡하지? 저 펄이 너무 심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모공 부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싫어하는데 그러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렇지 않아. 오, 예쁜데? 오! 오! 마음에 들어요. <laughs> 자기가 하고 지금 자기가 마음에 들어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오늘 하이라이터도 해볼 거예요. 저 오랜만에 이거 써보고 싶더라고요. 이거 저 뉴욕에서 사왔는데 내가 이거를 썼었나 영상에서? 요거 단델리온 트윙클 베네피트 거. 이거는 제가 세포라에서 미니를 사온 거예요. 아 맞다. 세포라 들어온다면서요 한국에. 대박 사건. 저 그러면 저의 이거 인생템인 이거 타르트 뷰러 여러분도 사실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좋아요. 세포라 들어오면 이거 사보세요. 진짜 시세이도보다 난 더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세포라의 미니 제품들 진짜 합리적인 가격에 되게 괜찮거든요. 그런 것들도 좀 다 들어왔으면 좋겠어. 뭔가 외국에서 되게 좋은 브랜드가 한국에 오면 한국화가 되는 것 같아요. 막 가격도 되게 오르고 그런 거 싫은데. 약간 딱 이런 합리적인 미니 제품들도 다 같이 들어오고 세포라 가격도 자체 제품 가격들도 되게 저렴하고 괜찮거든요. 그런 것도 그냥 가격 인상 없이 좀 잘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우리나라에 워낙 로드샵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성공하기 좀 힘들 거라고 감히 그냥, 그냥 소비자의 생각입니다. 근데 갑자기 말하고 나서 보니까 내가 약간 내가 뭐라고 막, <laughs> 막 약간 경고같이 얘기했어. 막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그냥 괜찮은 가격에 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세포라 하울해야겠다. 세포라 들어오면. 이렇게 해주고 이 하이라이터는 굉장히 은은하게 할 수가 있어서 어, 좀 화장 너무 세게 안 하시는 분들, 너무 센 거 싫다 하이라이터 하시는 분들에게 요거 강추해요. 그 다음에는 립을 발라볼 건데요. 일단은 립을 두 가지를 섞어 바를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는 요거 쓰리씨 굉장히 보송한 이런 마무리감인데 이런 엠엘비비 정말 예쁜 컬러예요. 이렇게 흰기가 좀 많이 섞였어요, 이거는. 딱 이런 느낌이고 여기에 저는 좀 더 쨍한 틴트를 덧발라줄게요. 이거 릴리바이레드 저 얼마 전에 롭스 추천템 영상 찍으려고 롭스 갔다가 딱 가져왔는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저한테 엄청 착, 착붙 컬러예요. 딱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거 틴트 냄새가 완전 풍선껌 냄새. 완전 먹고 싶은 냄새. 이거 이, 이 틴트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고 이렇게 좀 음, 톤 다운된 이런 옅은 컬러랑 이렇게 매치를 해도 진짜 은은하게 예쁘더라고요. 웜 톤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이거. 제가 곧 올릴 롭스 추천템 영상에서도 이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머리는 고데기로 그냥 대충 진짜 파마 풀린 듯한 머리. 딱 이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뭔가 꾸안꾸? <laughs> 꾸안꾸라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고 이 귀걸이는 아 제가 귀걸이는 거의 오프라인에서 그냥 보다가 이쁜 거 있으면 바로 사는 타입이라 정보를 못 드릴 때가 되게 많아요. 이것도 그냥 지나가다가 되게 예뻐서 산 거거든요. 음, 앞으로는 좀 온라인에서 사야겠어요. 자꾸 정보를 못 드리니까 좀 되게 죄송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은 오늘 좀 캐주얼하게 입고 싶어서 평소에는 요즘에는 이렇게 굉장히 편하게 옷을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 이거는 이것도 아마 유니클로고 이거 그 이번에 새로 나온 브라탑이거든요. 이것도 엄청 좋네요. 어제 샀는데 되게 이 골지 무늬가 있어서 이렇게 속옷 같은 느낌도 안 들고 그냥 딱 이거 하나만 입으면 되니까 하나 사봤는데 너무 좋아서 여러 개 더 사려고요. 그래서 요거 둘 다 유니클로고 향수는 요거를 뿌려주려고요. 이거 바이레도 블랑쉬 제품이고 바이레도가 라튤립 그것도 향이 진짜 좋거든요. 다음에는 그걸 사고 싶은데 일단은 요 갖고 있는 블랑쉬를 뿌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에 꼭 이벤트 하나 참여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여러분 안녕!